안녕하세요. 저는 핑크마리아맘이에요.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아침이네요. 참 동영상 찍기가 쉽지 않네요. 지금 이 보여드리는 아이는 립스틱인데요. 손끝이 까맣게 물드는 아이입니다. 제가 초창기 때 립스틱을 좋아했는데요. 몇 번 실패를 했어요. 그 아이도. 실패했다기보다도 못 키웠다고 봐야 되겠죠? 아이들한테는 정성을 쏟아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. 우리 매니아님들이 참 정성을 잘 해서 정말 잘 가꾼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지금 또 보여드리는 아이는 연지곤지입니다. 이 아이는 애기 손마디가 닮았다고 해서 연지곤지래요. 저도 들은 이야기입니다. 근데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는. 이 물든 거 보세요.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? 너무 이쁘시죠? 저도 이 아이가 이쁘답니다. 다육이는요, 매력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다 틀리고 어떻게 같은 모양인데도 뭔가 달라도 다르고요. 좀 새롭답니다. 이 아이도 보면 이 안에를 보면 볼수록 너무 색달라요. 여러분들도 오늘 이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. 내일 또 다시 이쁜 아이로 또 보여드릴게요. 내일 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도 다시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랄게요.